우리 존경하는 민경욱 의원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태우입니다. 오늘 이제 민경욱 의원님 최종 진술로 재판이 일단 마무리되었는데요. 우리 정말 민경욱 우리 의원님이 이 소송의 대표적인 소송 당사자가 되었다는 것이 역사의 참 우연이자 필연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 연수을을 보면은 제일 떨어뜨리기 어려운 지형이었습니다. 인천의 강남으로 불리는 아파트 밀집단지에 보수 성향으로 아주 내리 당선되는 지역인데 그 지역에서 하필 소위 진보는 분열해서 이정미 정의당 전 대표까지 나왔습니다. 보수는 단일화 후보였고 진보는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꼭 떨어뜨려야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무리수를 많이 두게 된 것입니다. 무리수를 거칠게 많이 두다 보니까 또 전국적인 완전히 이렇게 큰 대규모의 조작 선거를 완전히 마음먹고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거친 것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허병기 교수님이 완전히 저도 최근에야 그 내용을 좀 더 이해하게 됐는데 결론은 굉장히 쉽습니다. 뭐냐 하면 0.39 유명하죠? 예. 관내 관외가 세 후보가 모두 어떻게 0.39가 나오냐 그랬는데 사실은 비밀이 더 있더라고요. 뭐냐 하면 민경욱 의원님하고 정의당 이정미 후보는 비율이 당일도 같고 관내사전도 같고 관외사전도 같아. 1대 0.46. 민 의원이 100표 얻을 때 이정미는 46표 얻는 그런 비율로 당일도 그런 비율, 관내사전도 그런 비율, 관외사전도 그런 비율. 이상하죠? 이상한데 사실은 그 비율은 당일에 있던 그 비율이 원래 비율인데 민주당 정일영 후보만 당일에서는 0.9밖에 안 되다가 민 의원님이 1일 때 90%밖에 못 얻다가 사전투표에 가서 거의 1.4배랑 그렇게 부풀려가지고 이기게 만들어 놓았어요. 그런데 비율을 계산해보니까 민 의원님 사전투표에서 6분의 1을 빼오고 이정미 사전투표에서 6분의 1을 빼와가지고 정일영에게 주니까 딱 그 숫자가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 모 교수님께서 논문으로 완전히 밝혔어요. 그러니까 0.39가 왜 그렇게 나왔는지가 처음에 민의원과 이 이정미 비율을 딱 고정시켜 놓고 그 다음에 같은 만큼 6분의 1만큼 똑같이 비율로 더니까 관내 관외도 그대로 계속 유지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인위적인 숫자부터 지금 우리 증인, 요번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중요한 지금 일장기 투표에 대한 증인, 증언이 있었죠. 그런데 그 피고는 오늘 제가 이제 박주현 변호사님이 또 말씀하시니까 짧게 마치겠습니다. 피고가 헛소리를 많이 해서 많은 분들이 혈압 올라 뒤에 쓰러질 뻔했어요. 그런데 그 헛소리를 한 것 중에 예를 들면은 대표적으로 원고가 다 입증해야 되는데 입증을 못한다면서 탓을 돌립니다. 지금 일어난 일은 국가적인 범죄죠. 우리나라 휘청거리게 하는 완전히 국가적인 범죄인데 사람 하나 강제로 부를 수 없는 원고가 그 모든 국가적 단위의 조직범죄를 어떻게 다 입증합니까? 그런데 다 입증은 못하더라도 충분히 의심이 갈 만한 그런 많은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재검표에서도 수많은 쏟아져 나온 물증이 있고, 지난번 배춧잎 투표지 투표관리관, 이번에 일장기 투표지 투표관리관 모두 피고에 도움되는 게 아니라 원고의 말을 뒷받침하는 증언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만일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어서 사람들을 불러 제꼈다면 100사람, 1000사람이 원고의 편에 서서 증언을 해서 증거가 없다는 소리를 나오지도 못하게 만들었겠죠? 그런 상태에서 대법원이 자, 원고가 입증이 부족하니까 원고 패. 그것은 대법관 자신의 명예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완전히 나락으로 밀어넣는 것입니다. 연수을처럼 이렇게 숫자가 이상하고 수많은 물증이 나오고 재검표에서 무효표만 해도 250 몇 개가 쏟아지고 숫자 안 맞는 게 수백 장이고, 그리고 증인 불러보는 족족 원고에 부합하는 말을 하는데도 이걸 원고패를 시키면 앞으로 부정선거는 대놓고 하라는 얘기죠?
이 땅에 태어나서 대법관의 자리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세계가 그래도 봐주는 나라의 사법부의 정점인 대법관으로 이제 곧 임기들도 다 되어갑니다. 그러나 그 판결은 영원히 박제되어서 남게 되겠죠? 오늘과 같은 증언들, 오늘과 같은 제출된 물증들 모든 게 숫자로 다 남아있는데 그걸 원고 패로 허망하게 해서 자신의 삶과 나라를 모두 먹칠하는 그러한 결과로 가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나라를 구했던 인천 상륙작전처럼 송도 그 지역에서 우리 다시 한번 인천 상륙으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구해냅시다. 감사합니다.
네, 박진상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오전 10시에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었던 권순일과 상임위원이었던 조해주, 그리고 통합선거의 명부를 만들었던 담당 중앙선관위 공무원, 그리고 선관위 거짓 해명 자료를 했던 담당 공무원들을 고발하고 왔습니다. 사실 오늘의 고발은 당연히 해야 할 것이지만 오늘 변론에서 말하기 위함도 컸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이번 재판에서 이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혀야지 다음으로 미룰 수 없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대법관이 만약 이 재판에서 또 피하거나 기각을 하는 그런 만행을 저지른다면 결국 또 특검이나 또 다른 검찰 수사에 의하거나 또 다른 선거범죄 특별법에 의해서 당신들이 심판대에 오를 수 있는 그런 거를 원하지 않는다. 이 재판에서 4.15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히고 다시는 부정선거 논란을 없애주길 바란다는 심정으로 저는 변론을 했고요. 정말 저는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전 민경욱 위원님을 지난 2년 동안 이렇게 보면서 참 민경욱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위원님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1년에 이 부정선거 국면을 보면서 이런 민 의원님처럼 정의롭게 혈혈단신으로 이 대한민국의 말도 안 되는 부정을 밝히는 사람이 오도되고 왜곡되고 비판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나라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번 부정선거에 대한 판결이 저는 솔직히 인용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길 것 같습니다.
이겨야만 됩니다.
사실 그 확신은 이전부터 들었는데 지금 저는 오늘 저번에 대춘이 투표관리관 그리고 오늘 송도이동 제6투표소 일장기 투표관리관의 증언은 100% 우리에게 유리한 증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출한 증언들, 예를 들면 제가 봤을 때 관외사전투표에서 20,293표가 우정사업본부에서 발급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우리는 모르는 일이다. 우정사업본부한테 물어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어요. 피고가. 그러니까 아무런 대응도 못했습니다. 저는 이 수많은 증거들 때문에 결국 인용 판결을 할 수밖에 없지만 마지막으로 얘들이 꼼수를 쓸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전원합의체 회부 방식입니다. 시간을 더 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원합의체 판결로 가더라도 우리는 이겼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저는 천대엽 대법관의 양심 그리고 조재연과 이동원 재판관도 오늘 사실상 아 부정선거구나라는 그 마음을 먹은 것 같은 뉘앙스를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전원합의체 판결이 가지 않고 한 달 뒤 또는 두 달 뒤에 인천 연수구 선거 무효소송 그리고 소송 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라는 그런 판결을 받아서 민경욱 의원님이 내년 4월 보궐선거에서 인천 연수을 국회의원으로 화려하게 정치인으로 데뷔하는 그 순간을 보고 싶습니다. 거짓이 대한민국을 덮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정선거 저지른 자들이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되어가지고 국민들을 왜곡하고 짓밟는 것을 보았습니다. 더 이상 이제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판결을 기점으로 자유대한민국의 제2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우리 자유대한민국 제대로 찾아서 도태우, 민경욱 같은 멋진 지도자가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되는 것을 저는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